안녕하세요, 엔파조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처의 십육 일 홈페이지 기사인데, 아처가 인도네시아의 피티아이케이엔과 협약을 맺고 Launch Edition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초기 미드나이트 항공기 기체들을 인도네시아에 배치할 계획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UAE, 에티오피아에 이은 세 번째 글로벌 배치 국가이며 초기 배치 계약 규모는 약 천팔백만 달러이며 피티아이케이엔과 아처의 계약에는 미드나이트 항공기를 최대 오십 대 구매할 수 있는 계약도 포함되며 해당 주문의 가치는 최대 이억 오천만 달러에 달한다고 합니다. 양사는 인도네시아 민간항공청과 긴밀히 협력하며 eVTOL 상업 운항을 위한 규제 프레임워크를 마련하고 안전하고 효율적인 항공택시 서비스를 실현할 예정이고, 아처는 자사 조종사, 기술자, 엔지니어 팀을 현지에 파견하고 운항 backend 소프트웨어와 예약 애플리케이션까지 지원하며 상업적 항공 모빌리티 서비스 구축에 필요한 종합적인 생태계를 제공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피티아이케이엔은 인도네시아의 국가 전략 산업과 기술 혁신을 선도하는 기업으로 지속 가능한 기술, 인프라 개발, 정부 및 민간 파트너십을 통한 국가 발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아처의 기사를 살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